여러분들 문방구 좋아하세요? 저 문방구 좋아하시기를 꼭 권해요. 왜냐하면요, 정말 웃기는 얘기인데요, 문방구가 쓰고 싶어서 공부를 하게 된다니까요. 저는 사실은 꽤 그런 사람에 속합니다. 아, 저 펜을 좀 꼭 써보고 싶어, 저 사각사각 소리. 이래서 책상에 앉는 경우도 꽤 있답니다. 그만큼 저는 문방구를 엄청 좋아하고요. 사실은 이런 최애 문방구가 공부를 좀 자기 것으로 만들어주는 측면이 있어요. 오늘은 그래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문방구, 항상 쓰는 문방구를 여러분들께 소개하면서 문방구에 대한 이야기를 이어가 보려고 합니다. 유화, 무엇이든 세 가지로 가르쳐드리는 명지대 교수 김익환입니다. 오늘은 문방구 얘기예요. 제가 평상시에 쓰는 이 문방구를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를 하나하나 하면서요, 문방구에 대한 이야기를 좀 자세히 해가 보려고 합니다. 우선 제가 쓰는 필통이에요. 이 필통은 제가 연두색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가죽인데 맨들맨들한 가죽이 아니라 용처럼 이렇게 보들보들한 약간의 질감이 있는 그런 필통을 제가 되게 선호해요. 국내를 여행할 때나 외국을 여행할 때나 저는 그래서 반드시 들리는 곳이 유명한 문방구점이 있으면 꼭 들리고요. 공항에 문방구점이 있는 곳들이 꽤 있습니다. 공항 문방구도 저는 꼭 들리는 편이랍니다. 요거는 제 기억에 로마에 갔을 때 로마 공항에 있는 문방구점에서 샀던 거로 제가 기억을 해요. 당연히요, 요거 하나를 가지고 평생 쓰지 않고요. 너무너무나 마음에 드는 것이 있으면 두세 개를 같이 쓰기도 하고, 제가 쓰던 필통은 비워서 한 곳에 차곡차곡 모아두고 새 필통을 쓰면서 너무너무 기쁨을 느끼기도 하죠. 요 필통의 색감은요, 이야기가 너무 거창하긴 합니다만 공부를 대하는 저의 철학 이런 거랑 연관이 있다고 저는 느껴요. 그 다음에 요 질감 같은 것은 어떤 지향의 성격 같은 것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연두는 아무래도 자연, 자연스러움 이런 느낌이라면 요 질감은 부드러움의 느낌이에요. 그래서 내가 하는 공부는 좀 자연주의적이면서도 아주 부드러움을 지향하는 그런 생각들을 저에게 뿡뿡 품어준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면서 이 필통을 이용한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안에를 같이 보실 텐데요. 제가 필기구를 보통 세 가지를 써요. 우선 다 꺼내 볼게요. 이렇게 필기구들하고 뭐 칼 이런 것들이 들어있어요. 얘를 이제 하나씩 보겠습니다. 제가 제일 많이 쓰는 필기구는 요 만년필이에요. 만년필은요, 여러분들 만년필 많이 쓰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연필하고는 조금 다른 사각사각 소리를 냅니다. 그리고 쓸 때의 어떤 촉감 같은 게 아주 독특해요. 제가 쓰는 만년필은 비싸지도 싸지도 않는, 여러분들 다 아시죠? 라미 만년필을 제가 써요. 근데 요 하얀색 만년필은 두꺼운 글씨가 부드럽게 나오는 촉이고요.
요거는 얇은 글씨가 좀 더 사각사각거리는 소리를 내면서 나오는 만년필이에요. 그래서 특별히 용도를 나누지는 않습니다. 어떨 때는 오늘은 얇게 좀 써볼까 할 때는 요거를 쓰고요. 오늘은 좀 두껍게 쭉쭉 써내려갈까 그러면 요거를 쓰는 것이죠. 그리고 필통에는 항상 요 라미 만년필에 잉크를 항상 같이 넣어가지고 다닙니다. 그 다음에 제가 많이 쓰는 것이 요 연필입니다. 이 연필은요, 제가 쓴 지 한 사 년 정도 된 것 같은데요. 제 제자 중에 하나가 이 뚜껑 있는 연필을 쓰고 있는 거예요. 제가 이걸 발견하고 얼마나 기뻤는지. 이 연필은 여러분들 보신 분들은 금방 아실 겁니다. 파버 카스텔이라는 독일 회사죠. 이게요, 십팔 세기에 만들어진 문방구 회사로 알려져 있어요. 지금 칠 대인가 팔 대를 이어서 이 문방구를 만들어서 전 세계에 팔고 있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 파버 카스텔은 이 나무의 질감도 되게 좋고요. 연필을 깎으면 이렇게 비교적 얇게 깎이는데요. 색감도 굉장히 좋고 사각사각 소리도 좋을 뿐만 아니라 잘 부러지지 않아요. 그리고 뒤에 지우개를 저는 자주 이용하고요. 연필은 여러분들 어떤 때 주로 쓰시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책을 읽을 때는 이게 완전히 필수품이에요. 왜냐하면 책에다가 동그라미 치기도 하고 세모 치기도 하고 줄 치기도 하고 또 옆에 메모하기도 하지 않습니까? 거의 대부분 이 파버 카스텔 연필을 가지고 독서에 책에 직접 메모하는 것은 얘를 쓰는 거죠. 제 영상 많이 보신 분들은 어? 책을 읽으면서 책에다가 표시도 하지만 어느 정도 읽고 나면은 만능 노트에다가 키워드만 쭉쭉쭉 써야 되는데, 그래요. 그때는 다시 이 파버카스텔 연필은 책의 가운데다가 이렇게 올려놓고 만년필을 가지고 만능 노트에다가 필기를 하는 거죠. 뭐 그런 식으로 저는 사용을 하고 있답니다. 그 다음에 자주 쓰지는 않지만 저는 볼펜도 하나씩은 들고 다닙니다. 메모를 하거나 뭘 쓰거나 할 때요, 가끔은 볼펜의 강점은 사각사각 소리는 나지는 않지만 되게 부드럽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되게 부드러운 볼펜을 발견하면 그 볼펜 종류를 일정 기간 써요. 그러다가 또 다른 더 부드러운 볼펜이 발견되면 그 볼펜으로 바꾸기도 하죠. 현재 제가 쓰고 있는 건 일본 제품인데요. 유니젯 스트림이라는 볼펜이에요. 여러분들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엄청 부드럽습니다. 미쓰비시 문구상가 뭐 그런 데에서 나온 제품인데 문방구에 가면 다 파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써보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필기구는 이렇게 만년필, 연필, 볼펜 이렇게 세 종류를 사용을 하고요. 만년필을 항상 두 자루씩 들고 다니는 편입니다. 연필로 책에 뭔가를 표시할 때 나는 그 사각소리, 만년필로 노트를 할 때 나는 그 사각사각 소리, 얘는 마치 그 소리와 내가 교감하는 느낌? 그러니까 내가 쓰는 그 글씨들, 내가 하는 그 표시들이 내 마음과 교감하는 그런 느낌? 그러니까 촉감과 소리가 주는 어떤 행복감 같은 게 있다는 거죠. 그 다음으로 제가 꼭 들고 다니는 게요, 색연필입니다. 저는 색연필을 초록색, 노란색, 주황색 이렇게 세 가지를 들고 다녀요.
요건데요. 이 초록은 좀 맑은 느낌, 노랑은 좀 편안한 느낌, 주황은 우리가 간혹 그렇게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만 좀 열정적인 느낌, 이런 느낌을 줘요. 주로 책에 연필로 표시를 하지만요, 가끔 어떤 책은 이 세 가지의 색연필을 사용해서 표시를 하기도 해요. 주로 제가 이 색연필을 쓰는 것은, 제 영상 많이 보신 분들은 알겠습니다만은 저는 이런 식으로 카드를 만들어서 그 카드를 공부하는데 주로 이용하거든요. 제가 지금 영상을 찍을 때도 영상에서 할 이야기를 카드에다가 메모를 해놓고 제가 영상을 찍는단 말이죠. 그런데 이렇게 제가 정리한 것을 다시 좀 머릿속으로 재구조화하기 위해서 저는 이 색연필을 주로 쓴답니다. 초록이는요, 내용과 내용을 이렇게 구분할 때 이렇게 선을 그어서 여기서 여기까지는 한 내용, 그 다음에는 조금 다른 내용, 이렇게 구분자로 저는 주로 초록을 쓰고요. 그 다음에 노랑이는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거는 주로 많이 쳐요. 이거는 제 카드에 보면은 노란색이 제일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 열정을 표현하는 주황이는 가장 핵심이 되는 것, 제목 이런 것에 이 주황색 표시를 합니다. 여러분들 제 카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작성한 카드를 보면요, 초록이, 노랑이, 주황이를 쓴 카드들이 많아요. 지금 요거처럼요, 제목이나 이런데 주황이를 쓰고 구분자에 해당하는 부분 초록이를 쓰고요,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부분 노랑이로 쭉 표시를 한 거 여러분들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요, 얘를 쓰지 않습니까? 어떤 또 효과가 있냐면, 내가 무엇을 생각한다든지 무엇을 읽고 그것을 정리한다든지 할 때 카드를 쓰잖아요. 그런데 쓴 다음에 그거를 이 색연필들로 예쁘게 꾸미는 작업을 하면, 그 작업을 하면서 자기가 정리한 내용을 다시 한번 머릿속으로 상기하게 될 뿐만 아니라, 뭐 여러분들 이게 예쁘다고 생각하실지 어떨지 모르지만 저는 되게 예쁘다고 <laughs> 생각하거든요. 이렇게 예쁘게 무엇인가를 하나 완성했다는 성취감, 그것을 느끼게 해줘요. 그래서 저는 카드 한 장을 작성을 하고 나면 마음이 뿌듯하답니다. 그리고 심지어는요, 얘를 이용해서 예쁘게 카드를 쓰기 위해서 책을 읽거나 공부를 하는 경우조차 있습니다. 좀 오늘 공부하려고 몸이 팍 움직여지지 않아. 그럴 때 저는 <laughs> 무슨 생각을 하냐면요, 너무 유치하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나는 이번에 카드를 이렇게 만들어서 색연필로 이렇게 예쁘게 표시를 해가지고, 야, 그 예쁜 놈들을 한번 내가 가져봐야지, 이런 마음으로 제가 책상에 앉을 때도 꽤 많다니까요. 문방구는 사실요, 제가 제일 앞에 말씀드렸지만 공부를 우리가 사랑하게 만들어주는 정말 신기한 도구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요 칼, 이거 뭐 보통 많이 쓰는 커터 칼입니다. 근데 이 커터 칼을 제가 필통에 이렇게 넣어가지고 다니는 것은, 이것도 완전히 거꾸로 얘기인데요. 제가 커터 칼을 보면 아이씨, 책을 최근에 안 샀네. 책을 사서 배송을 받으면 박스가 이렇게 오겠지? 이 커터칼로 박스를 뜯어서 책을 꺼내보는 그때의 기분, 그거 너무 좋겠는데? 이렇게 생각하면서 커터칼을 보고 제가 책을 주문하려고 노트북을 켤 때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자, 어떠세요? 저의 사실 별 볼 일 없는 필통을 공개를 여러분들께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필통 안에는 정말 자기가 사랑하는 문방구만 넣어서 가지고 다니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요, 그 사랑하는 문방구들이 필통을 포함해서 우리에게 공부를 불러준다니까요. 자연스럽게 공부를 사랑하게 도와주는 친구들이 바로 이런 문방구들이다. 저는 그렇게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도 문방구 좋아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을 거예요. 문방구에 대한 에피소드나 소개하고 싶은 연필, 만년필, 볼펜 이런 것들이 있으면은 댓글로 적극적으로 지혜 나눔 하시면 도움도 되고 되게 재밌을 것 같으네요. 오늘 제 최애 문방구에 대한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